이십사 페이지 고전시가 십이 정약용 견여탄 나와 있고요. 음, 사람들이 가마 타기 좋은 줄만 알고 가마 매는 고통은 알지 못하네. 가마 메고 높은 비탈을 오를 적엔 빠르기가 산 오르는 사슴과 같고 직유. 가마 메고 낭떠러지를 내려갈 적엔 우리로 돌아가는 양처럼 쏜살 같으며 직유. 가마 메고 깊은 구덩이를 뛰어넘을 땐 다람쥐가 달리며 춤추는 것 같다오. 직유법 사용되고 있고요. 다람쥐가 춤추다 의인법도 사용되고 있네요. 동적 이미지를 통해서 가마 메고 빠르게 다니는 그런 경쾌한 모습이 부각되고 있어요. 바위 곁에선 살짝 어깨를 낮추고 좁은 길에서 민첩하게 다리를 꼬기도 절벽에서 깊은 못을 내려다보면 놀라서 넋이 달아날 지경이건만 평탄한 목적어가 됐거든요. 니은으로 들어가야 될 게 아니라 이 예문은 기역으로 들어가야 적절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에요. 그는 사람들에게 사실을 알렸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가 사실을 알리다 하면서 리라는 사동접사가 붙어 있는데 주동문으로 만들면 사람들이 사실을 알았다 이렇게 됩니다. 알다는 누가 무엇을 알다 해서 두 자리 서술어네요. 두 자리 서술어 있을 때 주어인 사람들이가 사동문에서는 사람들에게 라고 하면서 부사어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 번 선지는 니은에 적절하게 맞아요. 어머나, 이걸 왜 틀리지? 너네 피동사동 있잖아. 그럼 능동주동으로 무조건 바꾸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문제와 문제풀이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다고 할지라도 너네가 사동 피동을 제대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바꿔서 연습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야 나중에 실수를 하지 않게 되거든요. 이것도 바꾸는 걸 제대로 하지 못했으니까 서술어 자릿수 제대로 판단이 안 돼서 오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라 좀만 더 신경 써주세요. 공부하는 과정에서는 시간 맞춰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하나 모든 선지 전부 다 어떻게 하라 그래서 체크해서 내가 알고, 알고 있는 지식량을 좀 더 늘려주는 게 중요해요. 이 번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분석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형은 철수를 집으로 오게 했다. 삼십 페이지. 형은 철수를 집으로 오게 했다라고 하면서 개하다가 사용, 그 A 부분과 분위기가 갑자기 반전되고 있습니다. B에서는 가마꾼들의 고통스러운 모습이 사실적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묘사 사용되고 있네요. 너와 나는 본시 같은 민족으로서, 너가 누구야? 가마꾼들. 너와 나는 본시 같은 민족으로서 하늘의 조화를 똑같이 타고났구만. 이거 보니까 정약용은 어떤 인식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화자는 평등 인식을 갖고 있어요. 네가 어리석어 이런 천역을 감수하니 내가 어찌 부끄럽지 아니하료, 않으료. 표현상의 특징? 부끄럽다. 내가 더 부끄럽다라는 설의법이죠. 이런 천한 일을 네가 감수하고 있으니 내가 어찌 부끄럽지 않겠느냐. 내가 너무 부끄럽구나. 내가 더 미안하고 부끄럽구나. 수치스럽구나. 나는 너에게 더 입힌 것이 없는데 어찌 너희 은혜만 받는단 말이냐. 설의법.
아니죠. 이건 설... 어찌 너의 은혜만 받는단 말이냐. 여기서는 나는 그래도 뭐야? 양반 신세이다 보니까 나도 가마를 타는 입장이야? 가마를 매는 입장이야? 가마를 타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형이 아우를 불쌍히 안 여기며 부모 마음에 노여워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나를 뭘로 비유하고 있어? 형. 그리고 가마꾼들을 아우라고 비유를 하고 있어요. 어차피 똑같은 사람이라는 평등인식에서 발현된 표현이죠. 부모 마음에 놓여있지 않겠느냐. 중의 무리는 그래도 괜찮거니와 저 산 밑에 민호들이 애처롭구나. 가마꾼들은 그게 항상 직업으로 있는 게 아니에요. 알고 있죠? 가마꾼은 그 징집하듯이 뽑는 거거든요. 필요할 때 뽑아. 그랬을 때 중에서도 뽑고 그 다음에 누구한테도 뽑는 거야. 민호들이니까 백성들, 일반 백성들에서도 뽑, 뽑습니다. 이 화자가 보기에는 중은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인데 누가 더 고통스러울 것 같아? 백성들이 가마꾼으로 뽑혔을 때 더 고통스러울 것 같아. 저 산 밑에 민호들이 애처롭구나, 뭐뭐 하구나 영탄법 사용되고 있고요. 큰 지뢰 때 쌍마이 가마에다 온 마을 사람들은 복마꾼, 참마꾼으로 동원하네. 복마꾼, 참마꾼은 그냥 가마꾼의 종류예요. 개와 닭처럼 직유법 마구 몰아대니 으르는 소리 시호보다 고약하다. 가마 타는 데엔 옛 경계가 있는데도 이 도리를 분토처럼 버린지라. 가마 타는 데는 옛 경계가 있어요. 어떤 경계가 있냐면은 뭐 농번기에는 가마 타면 안 돼. 양반들이라고 할지라도. 왜? 농사꾼들이 보통 징집돼서 가마를 매는데 농사를 지어야 되는 상황이잖아. 그때를 놓치면 어때? 이 사람들은? 어, 돈을 벌 수가 없고 먹거리를 구할 수가 없어요. 이런 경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어떻게? 이 도리를 분토처럼 직유법 버렸다. 양반들이 자기 편의를 위해서 백성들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 김매던 자는 호미를 놓아버리고 밥 먹던 자는 먹던 밥을 뱉고서 아무 죄 없이 꾸짖음을 당하면서 만번 죽어도 머리만 조아리며 가까스로 어려움을 넘기고 나면 어허 영탄법 그제야 노략질을 면하도다. 그렇게 해서 그 가마꾼으로 징집되는 걸 뭐라고 표현한 거야? 노략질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누가 하는 노략질? 양반들이 평민에게 하는 노략질. 가마 탄 자 한마디 위로도 없이 호연히 일산, 일산 양산이죠. 양산 드날리며 떠나가거든. 힘이 다 빠진 채 이제 자기 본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밭으로 돌아와선 실낱 같은 직유법 목숨 시름시름 하는구나. 내 이 때문에 견여도를 그려내어 돌아가 임금께 바치려고 하노라. 왜? 임금한테 이 가마꾼들이 겪는 고통을 전달해서 가마꾼 제도의 폐해를 어떻게 시정하고 싶다라는 소망이 드러나 있습니다. 주제는 가마꾼들의 고통스러운 현실과 관리들의 횡포에 대한 비판.
일 번 윗글의 화자가 견여도를 그려서 임금에게 알리고 싶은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고생하는 가마꾼들에게 무관심한 벼슬아치의 모습. 가능해요? 네. 벼슬아치를 영접하는 스님들이 가마꾼에게 장난을 치는 모습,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 번이 답이겠네요. 지금 고통스러운 얘기를 하는 거지 노는 모습 아니에요. 헌 누더기를 입은 백성들이 가마를 메고 가며 힘들어하는 모습, 관리들이 채찍과 매를 들고 가마꾼을 모질게 통솔하는 모습, 진이 빠진 채 일처로 돌아가 시름시름하고 있는 농민들의 모습 다 가능하겠습니다. 이 번 A와 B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A는 산이라는 공간을 언급하며 가마의 오르내림을 부각하고 있다. 그래서 아까 무슨 이미지? 동적 이미지가 많이 나타난다 그랬죠? B는 가마꾼들이 겪고 있는 고통이나 그들의 상처를 제시하고 있고요. A에 언급된 이 낙은 결국 B에서 가마꾼들이 고생한 덕분에 가능한 것이고요. A의 평탄한 곳과 B의 험한 곳은 가마에 탄 사람이 느끼는 정서를 특정 공간에 투영해 드러낸 것이다. 이게 적절하지 않습니다. A의 평탄한 곳은 뭐야? A에서 평탄한 곳 어디 나와요?
평탄한 곳처럼 신속하게 달린다.
평탄한 곳처럼 그냥 그 산을 빠르게 달린다라는 걸 비유하기 위한 것일 뿐이고, 그 정도로 가마꾼들이 굉장히 빠르고 뭐 힘들게 음, 동적으로 신속하게 경쾌하게 움직이는 그 모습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A의 사슴 양이 이동의 경쾌함을 강조하는 소재라면 B의 당나귀 말은 노동의 괴로움을 부각하는 소재 맞겠고요. 보기는 윗글의 소통 과정을 도식화한 것이다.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 시인이 작품을 썼어. 뭐라고? 견여탄이라는 작품을 썼어요. 화자는 나고 청자는 너희야. 청자는 누구? 가마꾼들을 청자로 설정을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작품을 통해서 누가 읽었으면 좋겠는 거야? 임금님이 읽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가마탄 자가 속한 부류 양반들이 읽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예상독자 삼은 민호들, 민호들이 뭐야? 백성들, 백성들도 읽었으면 좋겠고. 그랬을 때 화자는 임금님, 화, 임금님, 화자, 청자의 관계를 부모, 형제, 아우의 관계에 빗대어 청자를 옹호하고 있다. 맞습니까? 네. 화자는 청자의 상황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내면서 청자가 화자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고 있음을 드러내려 한다. 그쵸? 나 또한 은혜를 입었어. 시인은 예상독자 이가, 예상독자 이가 음, 양반이에요. 청자에게 하는 행동들이 노략질이나 다름없는 행위라고 음, 전달하고 있고요. 시인은 화자를 예상독자 삼에 속하는 인물 중에 하나로 설정하여 예상독자 삼이 예상독자 이보다 도덕적으로 우위가, 우위에 있음을 부각하고 있다. 이게 적절하지 않죠. 화자는 예상독자 삼에 속한 부류가 아니라 화자는 뭐야? 예상독자 이에 속한 부류예요. 시인은 청자의 고통스러운 삶을 드러냄으로써 예상독자 일과 예상독자 이가 청자, 즉 예상독자 삼의 삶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것을 요구하고 있다. 이것도 맞습니다.